여러분 안녕하세요. 중학생을 위한 과학 미들과학이에요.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눈과 귀에 대해서 공부했죠. 사실 두 기관은 복잡한 게 많아서 시간이 길어졌는데 오늘은 그렇게 나머지 것들이라서 그렇게 중요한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한 강의에 다 모아봤어요. 우선 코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코로 느끼는 감각을 후각이라고 하는데 코에서는 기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 냄새를 맡는 거죠. 기체요. 네, 맞아요. 바로 기체예요. 왜 다른 건 안 될까요? 여러분, 코에 동전 넣는 아이들이나 코로 소금을 들여 마시기를 할 때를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어우, 찢었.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하군요. 아프기만 하지 냄새를 맡는다고는 상상이 안 되죠? 코로는 절대 액체나 고체가 아닌 기체 자극만 감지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럼 코의 구조도 한번 알아볼까요? 코는 사실 내부가 거의 뻥 뚫려 있어요. 이것을 비강이라고 하죠. 그리고 코의 감각기관은 비강 위쪽에 붙어 있는데 아래서부터 차례대로 점막, 다른 말로 하면 콧물이에요. 그리고 이 콧물이 피부가 상하는 것을 막아주죠. 그리고 점막 위로 후각 상피라는 것이 있고 이 후각 상피 안쪽에 냄새를 느끼는 후각 세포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세포가 느낀 감각을 이 뼈를 지나서 위에 있는 후각신경으로 전달하죠. 그럼 이 후각신경의 정보들은 뇌로 전달이 돼요. 특히 후각은 다른 감각에 비해서 정말 매우 매우 예민해서 강한 자극이 지속적으로 오게 되면 후각이 무뎌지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친구가 실수로 화생방가스를 발포하면 처음에는 그 냄새를 못 맡다가 점점 냄새가 심해졌다가 그 살인적인 냄새에 여러분들이 정신이 혼미하지만 잠시 후에는 냄새가 별로 안 나요. 단지 그 친구의 더러운 인상만 남게 되는 거죠. 입으로 갈까요? 입에 있는 혀에서 느끼는 맛의 감각을 미각이라고 하죠. 미각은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이 자극이 되어 느끼는 감각이에요. 응? 액체? 난 주로 고체 먹는데? 즉 여러분의 혀는 고체도 액체화시켜서, 즉 침 용액으로 범벅을 해야 맛을 느낀다는 거예요. 코로는 기체를, 혀로는 액체로 된 자극을 느낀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 더럽게 생긴 혀가 있죠. 이 혀를 자세히 보시면 오돌도돌하게 돌기 같은 게 나와 있어요. 이것을 유두라고 해요. 다른 유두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과학 용어예요. 이 유두의 옆쪽에 맛봉오리라는 것이 있어요. 이 안에 맛세포라는 것이 존재하고요. 요게 감각세포예요. 얘가 미각신경으로 이 맛의 정보를 전달하고 그것이 대뇌로 전달되죠. 이때 우리 혀가 느끼는 감각은 단신 쓴 짠 감, 단맛, 신맛, 쓴맛, 짠맛, 감칠맛이 있어요. 감칠맛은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어머니들이 그래 이 맛이야 하는 그 미원 맛이에요. 그럼 매운맛이나 떫은 맛은 뭘까요? 매운맛은 일종의 통각이에요. 그래서 혀나 입 주위가 얻어 터지는 거예요. 쉽게 말해 여러분이 청양고추를 먹을 때 고추 성분이 여러분의 혀와 입안 구조를 쉴 새 없이 구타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운맛을 먹으면 짜릿함, 그리고 얼얼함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떫은 맛은 일종의 압각으로 해당 음식이 혀를 누르는 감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떫은 감을 먹으면 혀를 하고 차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피부 감각으로 갈게요. 피부 감각은 사실 굉장히 정교해서 오만 잡다한 감각을 다 느끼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느끼는 것은 아픔을 느끼는 통각, 누르는 느낌의 압각, 부드럽고 딱딱한 느낌의 촉각, 차가운 느낌의 냉각, 따뜻한 느낌의 온각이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린 이 순서가 우리 피부에 분포된 감각신경의 순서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느끼는 것, 이 신경들 중에서 가장 많이 느끼는 것은 바로 통각이에요. 아픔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픈 걸 여러분이 무지막지하게 싫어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가끔 옛날 독립투사들이 고문을 이겨냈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져요. 선생님은 아픈 걸 정말 정말 못 참거든요. 선생님이 고문을 받는다면 아마 시작하기도 전에 사돈의 팔촌이 화장실 들락거린 횟수까지 다 불어버릴 듯해요. 그게 선생님이 이상한 게 아니라 전부 뇌 때문이라는 거죠. 책임 전가가 아니고 과학적인 얘기예요. 그리고 냉각을 온각보다 더 느낀다는 건 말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우린 차가운 걸 만질 때 "아, 차가워! 이러지만 따뜻한 걸 느낄 때는 "아, 따뜻해" 이러잖아요. 선생님, 그럼 아 뜨거는 뭔가요?
그냥 넘어가도록 해요. 자, 이 피부 감각의 전달 경로는 다음 시간에 중추신경계를 배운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어요. 오늘 내용에 대한 과제와 선생님에 대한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안녕!